그런데 이 부분 정치권에서 관련해 논란이 되고 있는 일이 하나 있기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엊그제 SNS에 간호사 관련 메시지를 하나 올렸는데 이 부분이 여진이 남고 있습니다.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문재인 대통령 전공의 등 의사들이 떠난 의료 현장을 묵묵히 지키고 있는 간호사분들을 위로하며 또 감사드린다. 정부는 간호사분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일들을 찾아 나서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중간에 있는 몇몇 문구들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간 사투를 벌이며 힘들고 어려울 텐데 장기간 파업하는 의사들의 짐까지 떠맡아야 하는 상황이니 얼마나 힘들겠느냐라는 문구도 하나 있었고요. 지난 시기 선별진료소에서 방호복 벗지 못해 쓰러지고 있는 의료진들이 있다는 소식이 들렸는데 의료진이라고 표현했지만 대부분은 간호사였다는 사실을 국민들은 잘 알고 있다. 이런 문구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논란이 불거지자 이거 기획비서관실에서 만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가 들려왔고 여기에 야권에서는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무소속 홍준표 의원, 대통령 참 좋겠다. 불리하면 비서관이 했다고 하면 되는 거냐라고 얘기를 했고요. 하태경 국민의힘 의원, 참 구차하다. 어찌됐건 대통령 본인이 책임은 지는 것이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청개구리 대통령 아닌데 말로는 국민통합 외치면서 행동은 왜 분열 쪽으로 가는 거냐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같은 공방 평론가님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근데 우리는 저도 뭐 그런 경험들이 많은데요. 제가 진짜 누구를 위해서 진정성 있게 뭔가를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했는데 본 뜻과 다르게 받아들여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볼 때는 왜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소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 때는요. 메시지에 담겨있는 진정성도 참 중요하지만 당사자들이 이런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도 항상 고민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저는 이번에 메시지 전달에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의료 현장에서 코로나19 발생하고 난 다음부터 간호사들 또 이 진단 선별진료소라든가 이런 데에서 근무하는 공무원들, 일반 공무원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의 헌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평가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네.
감사함을 표해야 되겠죠. 그리고 힘든 의료 현장, 의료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많은 의사들이 갔던 그 헌신성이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모든 국민들이 고마움을 갖고 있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간호사들한테 뭔가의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던지려고 했다고 하면 의사의 얘기는 가급적 빼고 간호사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시한다던가 이렇게 했어야 하는데 문구상 중간중간에 오해의 소지가 있을 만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것이고요.
네.
무엇보다도 만약에 간호사한테 감사함을 표했어요. 그러면 간호사들이 정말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이 우리를 이렇게 격려해주고 이래서 진짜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오히려 간호사들 입장에서 불편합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와요.
왜 그러냐면은 의사들은 국가 의료 정책이라고 얘기하면서 의사 정원 문제, 정원 증원 문제 얘기하고 그걸로 인해서 그렇게 갈등 빚고 이게 사회적 큰 혼란으로 가면서 간호사들 공공의료에 있는 간호사 현장에 있는 일선에서 제일 많이 고생하는 또 간호사들을 증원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또 얘기는 없어요. 그럼 의사가 있으면 간호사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왜 깊이 있는 고민을 안 하느냐.
네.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진정으로 이번에 문 대통령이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했다고 한다면 헌신하시는 간호사들을 위해서 간호의료 체계를 개선하는 문제, 그리고 간호사들도 좀 어떻게 공공의료에서 좀 더 많이 동참할 수 있도록 간호사 처우 개선에 관한 문제, 이런 것들까지 같이 언급을 했더라면 아마 간호사들한테 이게 편가르기의 문제가 아니라 고맙다고 하는 얘기를 최소한 들었을 텐데 그런 얘기조차 사실은 못 들었다고 하는 걸 보니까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의사 간호사를 갈라치기 하려고 그러는 메시지를 내놨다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메시지 전달 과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실패한 메시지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실패한 메시지, 메시지 전달, 그 의도에 실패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사안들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 상당히 중요하고 그 의미와 무게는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 이런 부분 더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기도 해요, 소장님.
그러니까 저러한 메시지를 쓴 참모들은 다 이번 기회에 정리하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기본적으로 편가르기에 했다라는 의심을 받을 그러한 문구를 저렇게 대통령 개인 계정에다 올렸잖아요. 그리고 그 해명하는 과정이 더 웃겨요. 아, 이거 대통령이 직접 쓴 게 아니고 저희 비서관실에서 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이걸 해명이라고 합니까? 이러한 사람들 이번 기회에 제대로 좀 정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의사들은 또 이런 게 기분 나빴대요. 여기 보면은 간호사분들 헌신적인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했는데 의사들의 파업해서 간호사분들한테만 이렇게 존칭을 썼다. 이것이야말로 편가르기 하는 상징적인 증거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대통령께서 방금 전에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의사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정말 감사드린다라는 메시지를 또 냈어요.
네.
이것도 좀 웃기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이런 메시지 관리 실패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청와대에서 제대로 된 검토와 조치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알겠습니다.
이게 좀 오해 소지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면요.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뭐 기획비서관실에서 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아마 가까운 기자한테 설명을 하거나 사실 좀 이랬어.
네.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너무 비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들 한 게 어떻게 언론으로 흘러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그런 의도를 갖고 뭔가를 얘기했다, 발표했다라고 인식하기는 조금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어찌됐든 참모가 썼든 어떻게 됐든 간에 대통령의 대통령이 쓴 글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대통령의 페이스북 계정으로 나온 것이고요. 그럼 대통령이 책임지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국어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걸 왜 굳이 뭘 누가 대신 써줍니다, 원래 이러는 겁니다라는 식으로 왜 얘기를 해서 논란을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에 청와대의 모습을 보면 좀 우려스러운 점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부동산 정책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국민들이 어떻게 감성을 갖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를 내놨을 때 어떤 방식으로 반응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숙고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청와대가 가장 우선시해야 될 부분은 만약에 뭔가 국민들이 반발하거나 아니면 힘들어하거나 아니면 뭐라고 질타를 하거나 할 때 그걸 어떻게 공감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가르치려고 든다거나 뭔가 교정하거나 바로잡으려고 한다거나 이런 모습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건 대단히 위험하다. 그러니까 청와대가 여론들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뭔가 여론이 자꾸 꺾이거나 회절돼서 대통령한테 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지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청와대에서 국민소통비서관 쪽이나 수석이나 이런 쪽에서 정말 한 번쯤 이런 여론을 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기획비서관실에서 작성을 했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안 했지만 그런 보도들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청와대에서는 아니 기획비서관실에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라고 해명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획비서관실에서 작성한 거라고 보여요.
네.
이런 해명 정말 잘못됐다. 오늘 김성완 평론가께서 아주 따끔한 질책을 많이 해주시는데 구구절절 옳은 말씀만 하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 부분 어찌됐건 문재인 대통령의 SNS에 실은 메시지는 문재인 대통령의 한 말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 부분은 청와대에서 그간 조금은 어설프고 조급한 듯한 모습을 최근 들어 보이고 있다는 부분도 두 분께서 공의 지적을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 마음을 잘 어루만질 수 있는 메시지 전달과 그 내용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